이것 좀 봐. 오늘도 우리 소니 너무 귀엽지? 볼이 완전 포동포동해.
또 남의 집 아기 보고 있는 거야?
응, 소니는 엄마 뱃속에 있을 때부터 내가 랜선으로 지켜본 아기거든. 아긴데도 잘생겼지. 음, 나중에 아이돌 하지 않을까?
언니 좀 무섭다. 왜 남의 애를 그래?
야, 뭘 또 그렇게 한심하다는 듯이 쳐다보고 그러니. 그럼 내가 낫니? 남자친구도 없는데?
이건...
응? 모노 정자은행?
응, 모로보시 재벌가가 운영하는 곳이래. 정자 제공자 선발 기준도 엄청 엄격한가 봐. 잘생겨야 하고 학벌도 좋아야 한다네.
어머, 마침 잘 됐다. 예약해둬야지. 네가 이런 걸 다 알다니 장한걸.
언니가 걱정돼서 일부러 찾아본 거야.
다음 날, 어서 오세요. 두 시에 예약하고 온 사람인데요. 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쪽으로 오세요.
이게 모로 정자뱅크의 정자 제공자 목록입니다. 마니마니 대학 의사, 변호사, 유명 연예인 사무소 소속 잘나가는 배우까지 있죠. 원하시는 조건을 말씀하시면 적당한 걸로 추천해드립니다.
우와, 정자 제공자가 정말 다양하네요. 오, 이 사람 진짜 잘생겼다. 이 사람은 좀 예민해 보이네. 응?
아, 이분은 오늘 막 제공자가 되신 외계인입니다. 저희 정자은행에서는 외계인과 인간의 번식을 통해 디엔에이를 접목시키는 실험을 하는 중인데요. 마침 지금 참가자를 모집 중입니다. 혹시 관심 있으시면 말씀하세요.
네?
속보입니다. 모로보시 재벌이 에일리언과 인간의 번식을 통해 디엔에이를 접목시키는 실험을 추진 중이며 이 실험에 참여할 사람을 모집한다고 하는군요. 참가자에게는 백억 엔을 지불한다고 합니다. 저는 지금 모로보시 재벌이 운영하는 모로보시 디엔에이 센터 앞입니다. 참가 희망자들의 의견을 들어보시겠습니다.
에일리언은 디엔에이도 대단할 것 같더라고요. 인간과 에일리언 혼혈이 어떤 느낌인지 궁금하기도 해요.
저도 애는 낳고 싶거든요. 기왕 낳을 거면 에일리언 자식이면 좋겠어요.
언니 왜 그래?
참가 신청자들 서류입니다. 고마워. 정말로 에일리언과의 번식 실험을 하시는군요. 물론이지. 내 이름은 모로보시, 모로보시 재벌가의 일인자다. 난 학자이자 의사이며 취미는 사업이다. 이번에 나는 인간과 에일리언을 번식시켜보기로 했다. 이 사람 꽤 괜찮아 보이는군. 뭐 결정하는 건 내가 아니지만 말이야. 모로보시! 오늘도 내가 왔지롱! 너희가 진행 중인 에일리언 기획 말이야. 요즘 그것 때문에 떠들썩하더라. 맞구나. 내 친구인 케이타는 항상 활력이 넘친다. 같이 대화하고 있으면 나까지 기분이 좋아질 정도다. 나도 그거 신청하고 싶었는데. <laughs> 그런 소리 할 줄 알았어. 번식하고 싶으면 몸 개조해줄게. 말만 해. 진짜로?
아니 근데 에일리언, 에일리언. 나도 에일리언 보고 싶은데. 안타깝지만 여긴 없어. 내일 만나게 해줄 테니까 너도 같이 가자. 처음 뵙네요. 모로보시입니다. 다들 모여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은 에일리언과 인간의 번식 실험자로 선발되셨습니다.
와, 잘생겼다.
멋있네.
정말 뽑힐 줄은 몰랐어요.
긴장되네요.
저도 이걸 어쩌지? 언니가 마음대로 신청해버렸는데 설마 나만 뽑힐 줄이야. 에일리언 아이를 갖는 거야?
무서워요?
아, 네.
걱정 말아요. 한번 만나보면 마음이 놓일 테니까. 내 말 맞죠?
아, 아, 네.
그럼 소개할게요. 이쪽이 이번에 실험 파트너가 될 에일리언 모로 사 세예요.
이게 그...
이게 그...
모로보시 사 세. 완전 멋지다. 와우! 진짜 피부가 미끌미끌하다. 지금 바로 검사하고 시작합시다. 한 시간 후 검사가 끝난 뒤. 흠, 딱히 문제는 없어 보이네요. 준비 다 됐습니까?
아, 네.
아, 네.
누가 제일 나으려나? 보니 씨 해보실래요?
네? 저, 저, 저요?
그래요. 잘 부탁합니다.
아, 네.
그럼 지금 바로 디엔에이를 주입합시다. 저쪽 방 침대에 가서 누워요. 긴장 풀고요. 괜찮아요?
아, 네.
장하군요. 그럼 모로보시 사 세 잘 부탁합니다. 조금만 더.
으, 아, 아,
좀 쉬다가 네 번 더 주입하죠.
네.
몇십 분 후. 좋아요. 끝났습니다. 잘 참았어요.
<laughs>
몸에 변화가 생기면 바로 연락 줘요.
그럴게요.
보니 이제 끝났니? 고생 많았어. 그래서 어땠어?
어, 그냥 좀 이상한 기분이었어.
<laughs> 네가 뽑혀서 정말 다행이야. 사상 최초의 에일리언 인간 혼혈의 부모가 되는 거잖아. 좋겠다. 나도 뽑히고 싶었는데.
어떤 아이가 태어날지 상상도 안 가.
그러게. 어쨌든 나도 사상 최초 에일리언 혼혈의 이모가 되는 거잖아. 그나저나 이틀째인데 벌써 이렇게 배가 불러오네.
으, 속이 메스꺼워.
어머, 큰일이네. 병원 가자. 숨 크게 들이마시고 뱉어요. 힘도 주셔야 해요. 아기 머리가 보여요.
모로보시 선생님!
이제 곧 나오겠어요. 힘 크게 줘보세요.
아기가 태어났어요.
남자아이네요. 와, 어떻게 이런 일이. 이리하여 나는 에일리언의 자식을 키우게 되었다. 엄마! 엄마! 에일리언의 혼혈이라서 그런지 아이는 놀라운 속도로 빠르게 성장했다. 태어난 일주일 만에 엄마라고 말할 수 있었고, 태어난 지 이 주가 지났을 때는 혼자서 밥을 먹었다. 엄마가 만든 밥 맛있어!
<laughs> 그러니? 우리 엄마가 제일 예뻐! 아니, 우리 아들도 참. 그리고 일 개월 후. 유리, 엄마랑 산책하러 가자. 어라? 애가 어디 갔나? 침실에 있나? 이상하네. 부엌에 있나? 화장실에도 없고. 어, 내가 뭘 찾고 있었더라?
보니, 너 뭐해?
언니, 내가 뭔가 중요한 걸 찾고 있었던 것 같은데 뭘까? 기억이 안 나.
<laughs> 그걸 내가 어떻게 알아? 너 왜 뜬금없이 기억이라도 잃은 사람처럼 구니? 같이 쇼핑이나 하러 가자.
응.
인간과 자식을 만드는 걸 도와줘서 고맙군. 이걸로 우리 종족에도 혼혈이 생겼어. 그것도 아름다운 생명체인 인간과의 혼혈. 고마워, 모로보시. 성공해서 다행이군요. 만약에 아이 엄마가 원한다고 해도 아이를 같이 키우는 건 어려울 것 같나요? 응. 인간은 자식을 사랑하지. 자식에게도 애정을 바라고 서로 사랑하며 살아가잖아. 하지만 우리 종족에게 아이를 낳고 키우는 건 그저 번식 행위에 지나지 않지. 그 행위에 감정 같은 건 없어. 자식도 그걸 바라지 않고. 어쨌든 만족스러운 결과가 나와 다행입니다. 기억 조작 방법도 익혀뒀죠? 완벽하게 숙지했지. 앞으로는 인간들 모르게 번식할 수 있겠어. 인간들에겐 미안한 얘기지만 앞으로도 우리 종족의 번식을 도와줘야겠군. 그래요. 약속한 건 꼭 지켜주시죠. 물론이지. 지구에 무슨 일이 생겼을 땐 우리가 반드시 도울 테니 걱정 마. 나만 믿으라니까. 고맙습니다. 바로 이런 부탁해서 미안한데 지금 오존층 파괴가 상당히 심각합니다. 내가 복구해둘게. 그래주면 고맙죠. 운석도 골칫거립니다. 내가 파괴하지.
아, 날씨가 좋아서 쇼핑하기 딱 좋다. <laughs> 나도 모르게 이것저것 막 사버렸네.
그래도 오늘은 좀 과했어. 나 현금 좀 뽑아올게. 기다려. 잔액
백억 엔!
보니처럼 본인은 기억하지 못하지만 지구엔 에일리언의 아이를 낳은 여성이 많은 수 존재한다. 기억 상실, 몇 번이나 반복되는 같은 꿈. 이것들은 에일리언의 아이를 임신하고 출산했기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일지도 모른다. 혹시 당신의 가족이나 친구가 단편적인 기억 상실을 겪고 있다면 그 사람 또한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에일리언의 아이를 낳았을지도.
언니, 나 한 달 전부터 이상한 꿈을 자주 꾸는 것 같아.
사실 나도 그래. 그나저나 너 예전보다 좀 듬직해진 것 같아.
그래?
어, 그리고 너 원래는 쇼핑 같은 것도 같이 안 해줬잖아. 맨날 집에만 있고.
하긴 그렇네. 아, 언니, 모로 정자은행 간다고 안 했어?
했지?
그럼 나도 같이 가볼까?
너도 애 낳고 싶어졌어?
어, 아니 그냥 그런 것도 다 경험이니까.
확 낳아버려. 넌 이제 돈도 많은데 뭐가 걱정이니?
이게 모로 정자뱅크의 정자 제공자 목록입니다.
와, 정자 제공자가 정말 다양하네요.
와, 진짜네.
어머, 이 제공자는...
두 분은 운이 참 좋으시군요. 이분은 일 년에 딱 한 번만 정자를 제공하는데요. 아주 최상급이랍니다. <laughs>
매니매니피플에 놀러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해주셨나요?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꾹 눌러주고 가시는 거 잊지 말고요. 또 놀러오세요. <laughs>